비비안 할로윈. 오, 대박.
여기에 이렇게.
야, 이거 비비안 할로윈 때 이거 씌워야겠다, 그지?
근데 고양이가 그런 걸 좋아할까요?
안 좋아하지만.
아, 댕댕이 귀여워.
안 좋아하지만 그냥 1초 동안 이거 씌우고 사진 찍지 뭐. 근데 이거 뭐야? 이게 정체가 뭐야? 배트맨인가?
박쥐.
아, 박쥐!
박쥐일걸요?
박쥐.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이거 비비안 씌운 다음에 내가
선생님
유연한가 봐. 림보대 무슨 시간에 했어?
키가 작아요.
체육 시간에.
전 유연하고 키가 작아요. 다리 찢기 하지.
얘 좀 봐.
이거 딱 하나 된다고?
야, 완전 일자야 지금. 거의 잣대야, 잣대.
안 아파요.
에? 맛있게 먹었니, 급식?
아니, 선생님 안 먹었나 보다.
오늘 급식 맛없었어요.
선생님 나 힘들어.
맛있었어요. 아니, 어떤 애가 고기 먹으면 식인이래요.
아니,
고기를 먹으면 식육이지. 뭐 식인이야.
식인종.
식인종.
어? 그렇게 그 친구한테 얘기해줘. 고기를 먹으면
그럼 너도 식인종이야.
식돈이다 이렇게 얘기해줘. 식돈.
나 오늘 안 사람 그 인간은 사람인.
그렇지, 고기육. 사람인.
근데 있잖아요, 저거 이 옛날에 아니
응.
뭔데?
이 no가 뭐야? No, no. 이건 뭐예요?
선생님이 이상한 거 사는 거 좋아하잖아. 그거 이상한 거 산 거 중 yes도 있어. Yes 찾아와.
Yes?
어.
Yes?
응.
어디 있지? 어, 내가 예전에
아, 여기도 책 있었네요?
아, 이걸 찾을 수가 없다, 얘들아. 내가 요렇게 숨겨놨기 때문에. Yes. Office supply 사무실 준비 마이크로폰 마이크로폰 check check. 그다음 야, 성유잖아. 빨리 잘해줘봐.
방탄, waterproof, 방수, Me too, 나도, either, 나도인데 앞에가 부정문일 때 Take note 필기, note taking 필기, 노트 쪽지,
방수. 오케이. 스크래치 긁다, seek
찾다, politic 정치, political 정치적인,
Have to 해야 한다, don't have to 할 필요가 없다, shore 해변, shield 방패, bulb.
Shield 방패, bulb 동사, make up 지어내다.
야, 박수!
비트 주세요.
비트 주세요. 비트를 주세요.
근데 마지막 끝날 때 비트 주세요.
붐. 영어 버전이 있어?
아니요, 비트예요. 영어 버전 아니에요.
비트예요. 아, 비트 주세요 했더니 비트를 준 홍당들아 이제 빨리 집에 가자. 어, 이제 끝! 수업 끝. 그거 10일 시작했더라고, 쇼미 아닌가?
그래요?
맞아요. 10월에 시작해요.
10월?
네. 누나 그거 할, 아니, 누나 그거 할 거면은 차라리
10월 쇼미 오디션에 나가서 제가 영어 랩을 하겠습니다. Relatively 상대적으로 이렇게 해봐.
시작.
안 보고 해봐.
시작.
빨리 집에 가, 빨리 집에 가. 안녕.
나 레디스.
당신의 쇼미더머니 오디션을 응원합니다. 네? 네네. 안녕. 빨리 집에 가. 구독과 좋아요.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이거.
그 맞아. 응급이.
선생님은 결혼을 했다 안 했다. Yes.
말해 yes or no. 말해 yes or no.
선생님은 결혼을 했다 안 했다?
했다.
했다야?
했다.
비밀이다.
뭐 자랑.